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강병휘의 스테이션비입니다. 아, 오늘의 주인공은 페라리의 로마입니다. 자, 이 로마에 들어가 있는 심장, 십 년 전에 사실 사팔팔 때부터 도입이 돼서 그동안 많은 엔진 어워드상을 거머쥐었던 페라리의 삼 점 구 twin turbo 엔진, 바로 그 엔진의 계보를 그대로 이어 쓰고 있습니다. 자, 이 flat plane은 페라리의 브이에이트 쪽에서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 방식입니다. 회전 질감이 살짝 거칠 수는 있지만 네, 무게를 좀 더 가볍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고회전으로 돌리기에 더 유리한 방식의 크랭크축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런데 반전은 <laughs> 여기에 있습니다. 그 고회전의 영역을 이 로마는 봉인을 해놨어요. 사실 이 엔진 사팔팔, 에프에잇 그리고 트리뷰토에서는 팔천 알피엠 이상으로 돌 수 있었죠. 기존의 다른 에프 일오사 엔진들과 확실히 좀 성향을 다르게 하죠. 이 midship 방식으로 들어갔던 브이에이트 twin turbo 엔진들은 팔천 알피엠까지 회전 한계도 훨씬 더 높았고, 또 위쪽 부분에서 최고 출력을, 어, 클라이막스처럼 쥐어짜내는 약간 그러한 성향에 가까웠다면, 사실 이 로마는 제가 표현은 봉인이라고는 했지만 사실 봉인이 아니라 전혀 다른 캐릭터의 엔진으로 네, 다시 매핑을 했다라고 보는 게 정확한 표현일 것 같습니다. 그것이 바로 이 로마가 장거리를 높은 회전수가 아닌 엄청나게 편안한 그리고 빠른 페이스로 달릴 수 있는 기본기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죠. 뭐 페라리 하면 슈퍼카, 그리고 또 슈퍼카 하면 많은 분들이 midship을 떠올리겠지만, 사실 페라리는 이 앞에 엔진을 둔 에프알 구성의 자동차를 더 오랫동안 만들어 오기도 했습니다. midship에는 뭐 이구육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에스에프 나인티 같은 슈퍼카에 트랙 포커스 되어 있는 그런 자동차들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에프알 구성에서는 팔일이를 비롯해서 뭐 푸로산게도 있고, 그리고 지금 이 로마가 어, 실질적인 포르토피노의 그 계보를 이어오면서 네, 롱 노즈와 아주 짧은 뒤에 트렁크 덱를 가지고 있는 고혹적인 형태의 디자인을 잘 추구하고 있습니다.
하지만 그동안에 보여줬던 이 팔일이라든지 푸로산게만 해도 여전히 굉장히 많은 구멍들과 이 바람길을 터주면서 aerodynamic적인 어떤 기능성을 열심히 추구하고 있었는데, 이 로마는 사실 그 어디에도 그러한 흔적이 나타나 있지 않아 아주 깔끔한 형태의 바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. 거기에 더해서 네, 이 가변 형태로 움직이는 전동식 스포일러가 달려 있습니다. 사실 이 전동식 스포일러는 시속 백 킬로미터를 넘어갈 때 한번 올라오면서 낮은 저항값을 이제 약간의 downforce를 개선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. 그리고 또 백에서 삼백 구간 사이에서의 고속 코너링 구간, 아니면 급브레이크를 밟을 때에는 아주 아주 가파르게 일어서면서 에어브레이크 형태의 그러한 기능성까지 갖추게 되었습니다. 레이스 모드에 놓고 launch를 작동시키고 출발! midship의 좀 더 진지한 형태의 페라리의 이 달리기 머신들, 진짜 막 난 지금 당장 달려나갈 거야 하면서 온몸에 구멍을 뚫고 근육질을 자랑하고 있는 그 차량들의 launch와는 달려나가는 품새에서도 확실히 여유가 있습니다. launch를 작동시키고 나가면서 약간의 이 노면의 어떤 바운스로 인해서 살짝 후륜 그립이, 어, 놓쳐지는 이런 상황이 있었는데도 그때의 어떤 반응들이 굉장히 부드럽고 포용력이 넓어요. 네, 확실히 레이스 카의 그 느낌이 아니라 정말 grand tourer로서 드라이버를 절대 지치지 않게 만들겠다라고 하는, 뭔가 그 마음의 평화를 유지시켜 주겠다고 하는 그 지티의 아주 본질적인 컨셉에 충실한 그런 자동차입니다. 자, winding에 올라왔습니다. 하지만 로마 이야기에 앞서서 일단 이 또 다른 페라리의 에프알 팔일이를 winding에서 탔던 그때의 이 비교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사실 팔일이도 덩치가 정말 큰 차였습니다. 그리고 기함 역할을 하고 있는 모델이었고요. 차체가 이러한 왕복 이 차선의 한국 국도에는 약간 좀 비좁게 느껴질 만큼의 크기를 가지고 있었어요. 근데 그때 그 팔일이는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던 게, 그 큰 차가 페이스를 올리면 올릴수록 차가 점점 작아지는 느낌을 받았어요. 진짜 내 몸에 딱 맞게 줄어드는 그 느낌? 분명 타기 전엔 아주 큰 차였지만 막상 운전할 때는 로터스를 타고 노는 것 같은 그러한, 네, 알맞은 크기가 느껴졌거든요.
근데 로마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로마는 페이스를 올리면 올릴수록 아, 이 차의 크기가 적지 않은 크기구나. 그리고 또 실제로 이 차가 이 기다란 휠베이스를 가지고 있는데 그 휠베이스 때문에 오는 선회의 날카로움보다는 극도의 그립과 안정감이 더 돋보이는 그러한 성향들을 계속해서 운전자에게 알려줘요. 그리고 이 차는 이 앞쪽에 이백사십오, 뒤쪽에 이백팔십오 밀리미터의 피제로 타이어를 달고 있는데 뒤쪽의 그립이 사이즈에 비해서 훨씬 더 강력하게 느껴집니다. 고의적으로 가속 페달을 깊게 밟아도 웬만해서는 그 자세가 쉽게 흐트러지지 않는 그러한 높은 stability를 가지고 있어요. 자, 하지만 이에스씨를 완전히 꺼놓으면 로마 역시 진짜 드라이버들에게는 최고의 장난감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. 여전히 이 차에 이 저회전의 풍부한 토크를 잘 이용하면 깔끔한 드리프트 모션도 가능하고요. 물론 대부분의 로마 운전자분들은 이 차의 레이스 모드도 많이 사용하지 않겠지만 말이죠. 오늘 페라리 로마와 함께 했던 시간 충분히 달콤하셨습니까? 자, 여러분들이 페라리 브랜드에서 가장 좋아하는 모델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아마도 이제 이 페라리의 모델 라인업이 워낙 다양해지고 여러 고객층들을 공략하기 위한 모델들이 생기다 보니까 여러분들 사이에서도 선호하는 모델들이 많이 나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. 저희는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